반갑습니다. 정프로 스포츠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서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기재되어 있으니 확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요코하마 대 주니치. 요코하마 베이스타즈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를 기록하며 팀 타선이 꾸준히 힘을 내고 있다. 특히 중심 타자인 마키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세 차례 멀티히트와 함께 칠 타점을 올리며 팀 공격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다. 이번 경기 선발로 나서는 이시다 유타로는 올 시즌 세 경기 등판에서 평균 자책점 칠 점 팔팔로 다소 불안한 출발을 보였으나 주니치전에서는 이 점 일 이닝 일 실점으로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다만 홈구장인 요코하마 스타디움에서는 피안타율이 높고 실점이 많아 이번 경기에서도 불펜의 지원이 필요할 전망이다. 원정팀 주니치 드래곤즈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패로 타선의 응집력에서 다소 기복을 보이고 있다. 선발 마런은 시즌 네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오 점 구오, 이 패를 기록하며 아직 승리가 없다. 직전 일 군 등판 이후 이 군에서 세 경기 등판하며 조정했고 가장 최근 오릭스전에서는 칠 이닝 이 피안타 무실점으로 좋은 투구를 보여줬다. 그러나 일 군에서는 제구 난조와 장타 허용이 문제였던 만큼 요코하마의 강타선을 상대로는 불안 요소가 남아있다. 최근 맞대결에서는 요코하마가 십 대 이, 주니치가 육 대 오로 각각 대승과 접전을 주고받았고 두 팀 모두 불펜 소모가 누적된 상황이다. 양팀 선발 모두 올 시즌 일 군에서 안정감을 보여주지 못했고 요코하마는 마키를 중심으로 한중심 타선의 활약이 두드러진다. 주니치도 최근 경기에서 한 점차 승부를 만들어내는 등 타선이 살아나는 기미를 보이고 있다. 불펜 역시 최근 소모가 많아 후반 실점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한다. 전반적으로 타선의 집중력과 불펜 소모를 고려할 때 이번 경기는 오버 양상 속 요코하마의 두 점차 승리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요코하마 승, 오버. 두 번째 경기, 한신 대 요미우리. 한신 타이거즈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로 팀 타선이 꾸준히 힘을 내고 있다. 특히 홈구장인 고시엔에서의 경기력은 안정적이며 시즌 팀 평균 자책점 이 점 일일, 팀 타율 영 점 이육육으로 센트럴리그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다. 선발로 나서는 듀플란티에 디플란티에는 올 시즌 다섯 경기 등판에서 평균 자책점 일 점 영영, 일 승 일 패를 기록하며 뛰어난 위력투를 보여주고 있다. 특히 최근 두 경기 십이 이닝 연속 무실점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 직전 요미우리전에서도 오 이닝 이 실점으로 안정적인 투구를 펼쳤다. 듀플란티에는 이십칠 이닝 동안 피안타 열일곱 개, 피홈런 영, 삼진 서른다섯 개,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팔일로 위력적인 직구와 제구력을 앞세워 상대 타선을 잘 봉쇄하고 있다. 원정팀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패로 다소 주춤한 흐름이다.
중심 타자인 오카모토 가즈마가 부상으로 이탈한 이후 타선의 응집력이 크게 떨어졌고 최근 아홉 경기에서 이 승 칠 패로 부진하다. 이번 경기 선발로 나서는 야마사키 이오리는 올 시즌 일곱 경기에서 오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일칠로 리그 정상급 성적을 기록 중이다. 하지만 최근 두 경기에서는 십일 이닝 팔 실점으로 다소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고 한신전에서는 오 이닝 사 실점으로 고전한 바 있다. 야마사키는 시즌 초반 압도적이었으나 오월 들어 피안타와 실점이 늘고 있어 불안 요소로 작용한다. 타선에서는 최근 마스다 리쿠가 야마사키 등판 경기에서 십 타수 오 안타로 좋은 타격감을 보이고 있으나 전체적으로 팀 타율 영 점 이일팔로 저조하다. 양팀 모두 선발진이 리그 정상급이지만 최근 경기력과 불펜 소모 그리고 요미우리의 중심타자 부상 공백을 고려할 때 한신이 듀플란티의 안정감과 타선의 집중력을 앞세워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 최근 맞대결에서도 한신은 사 대 영 승리 이후 사 대 오로 석패하며 타선의 흐름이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줬다. 요미우리는 불펜 소모와 타선의 약세 그리고 오카모토의 부상 공백이 이어지는 상황이다. 전반적으로 이번 경기는 오버 양상 속 한신의 핸디캡 승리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한신승 오버. 세 번째 경기 히로시마 대 야쿠르트. 히로시마 도요카프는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경기력을 이어가고 있다. 특히 마쓰다 스타디움에서의 타선 집중력이 돋보이는데 시즌 평균 득점이 사 점 삼 점에 달할 만큼 상위 타선과 하위 타선 모두 고른 활약을 펼치고 있다. 선발 오세라 다이치는 올 시즌 일곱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일 점 팔영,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영영을 기록하며 이닝 소화와 위기 관리에서 강점을 보여주고 있다. 최근 등판에서도 긴 이닝을 소화하며 상대 타선을 효과적으로 봉쇄했고 중심 타자인 니시카와 사카모토가 꾸준히 출루와 장타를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고 있다. 불펜진 역시 최근 소모가 크지 않아 후반 리드를 지키는데 큰 무리가 없는 상황이다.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원정 득점력에는 다소 기복이 있다. 선발 오가와 야스히로는 올 시즌 다섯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이 점 칠팔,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영오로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으나 최근 등판에서는 피안타와 실점이 늘어나는 모습이다. 특히 히로시마전 최근 상대에서는 평균 자책점 영 점 육영으로 강했지만 히로시마 타선의 최근 집중력을 감안하면 부담이 적지 않다. 야쿠르트 타선은 중심 타자인 무라카미의 부진과 상위 타선의 연결 부족이 아쉬운 부분이며 불펜 역시 최근 소모가 누적된 상태라 후반 실점 가능성이 높다. 양팀 모두 선발진이 안정적이지만 히로시마는 최근 타선의 집중력과 홈 이점을 바탕으로 다득점 경기를 이어가고 있다. 상대적으로 야쿠르트는 타선의 기복과 불펜 소모가 변수로 작용할 전망이다. 최근 맞대결 흐름 또한 히로시마가 우세를 보이고 있고 경기당 평균 득점에서도 앞서 있다. 전반적으로 이번 경기는 오버 양상 속 히로시마의 핸디캡 승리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히로시마 승.
네 번째 경기, 니혼햄 대 소프트뱅크. 니혼햄 파이터스는 최근 세 경기에서 이 승 일 패를 기록하며 선발진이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오늘 선발로 나서는 구린 위양은 시즌 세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이 점 구일, 이 승 일 패를 기록 중이다. 특히 오월 십일일 라쿠텐전에서는 구 이닝 이 피안타 칠 탈 삼 진 무실점으로 완봉승을 거두며 최고의 컨디션을 과시했다. 하지만 시즌 전체로 보면 피안타 억제력은 좋으나 사월 등판에서는 오 점 이 이닝 구 피안타 칠 실점으로 크게 흔들린 적도 있다. 소프트뱅크와의 맞대결에서는 칠 이닝 오 피안타 십 탈 삼 진 이 실점으로 강한 인상을 남겼으나 전체적으로 불펜 소모가 누적된 점과 타선의 득점 지원이 제한적인 점이 약점으로 꼽힌다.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로 상승세를 타고 있다. 선발 마에다 준은 올 시즌 여섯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일 점 팔영, 일 승 일 패를 기록하며 확실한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다. 직전 등판인 오월 십오일 세이부전에서는 칠 이닝 이 피안타 무실점으로 완벽한 투구를 선보였고 시즌 전체 피안타율도 영 점 이육에 불과하다. 특히 니혼햄전에서는 사 점 일 이닝 사 피안타 이 실점으로 비교적 무난한 투구를 펼쳤다. 소프트뱅크 타선에서는 최근 열다섯 경기 연속 출루를 기록 중인 야나기마치가 출루율 영 점 사삼영으로 팀 공격의 활로를 열고 있으며 전체적으로 타선의 응집력이 살아난 모습이다. 불펜 역시 최근 안정감을 되찾아 후반 실점 억제에 강점을 보이고 있다. 양팀 모두 선발진의 컨디션이 좋은 편이지만 소프트뱅크는 타선의 응집력과 불펜의 안정감에서 니혼햄보다 한 수 위의 전력을 보이고 있다. 니혼햄은 구린 위양이 완봉승을 기록한 직후라 체력 소모와 불펜 부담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소프트뱅크는 야나기마치 등 핵심 타자들의 활약이 이어지고 있어 다득점 양상을 기대할 수 있다. 최근 맞대결에서도 소프트뱅크가 오 대 이로 승리하는 등 경기 후반에 강한 모습을 보였다. 전반적으로 이번 경기는 오버 양상 속 니혼햄의 두 점차 이상 패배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소프트뱅크 승, 오버. 다음 경기 분석에 앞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곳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저의 영상의 하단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후 손쉽게 입장이 가능합니다. 입장하실 때 코드와 같이 기재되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돈을 주고 유료 정보를 이용하시는 것보다 저희 멤버방에서 유료 정보와 똑같은 분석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멤버방에서 제공되는 정보들과 스포츠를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멤버방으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떠들고 즐겁게 배팅 라이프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당첨은 장담해드릴 수 없지만 당첨될 확률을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 라쿠텐 대 세이부. 라쿠텐 골든이글스는 오늘 경기에서 선발 하워드를 앞세워 세이부 라이온즈와 맞붙는다. 하워드는 직전 등판에서 칠 이닝 오 피안타 무실점의 완벽한 투구를 선보이며 엔피비 무대 적응에 성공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 강력한 패스트볼과 슬라이더를 활용해 이닝 소화력이 뛰어나고 경기 초반부터 안정적인 투구로 팀에 신뢰를 주고 있다. 라쿠텐 타선은 최근 집중력 있는 득점 생산과 상위 타선의 꾸준한 출루가 돋보인다.
중심 타자인 아사무라와 야마사키가 타점 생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불펜진도 최근 과부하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어 후반 리드 유지의 강점을 보인다. 세이부 라이온즈는 선발 타케우치 나츠키가 시즌 두 번째 등판에 나선다. 타케우치는 지난 시즌 일 군 스물한 경기에서 신인왕을 수상하며 이미 충분한 일 군 경험을 쌓은 좌완 투수다. 이번 시즌은 부상에서 복귀해 오월 십사일 첫 등판에서 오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으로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다. 최고 구속 백사십구 킬로미터의 빠른 볼과 변화구 그리고 위기관리 능력이 강점이다. 다만 라쿠텐 상대로는 지난 시즌 원정 두 경기에서 평자 육 점 칠오로 매우 약했다. 세이부 타선은 최근 기복이 심하고 원정 경기에서는 득점력이 다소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 불펜 역시 최근 소모가 누적돼 후반 실점 가능성이 우려된다. 양팀 모두 선발진이 안정적이지만 하워드가 최근 보여준 호투와 라쿠텐 불펜의 안정감 그리고 세이부 타선의 기복을 감안하면 라쿠텐이 저득점 경기 속에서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 세이부는 타케우치의 안정감 있는 피칭이 강점이지만 타선의 지원이 변수로 작용할 전망이다. 전반적으로 이번 경기는 언더 양상 속 라쿠텐의 두 점차 이상 승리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라쿠텐 승, 언더. 여섯 번째 경기 오릭스 대 지바롯데. 오릭스 버팔로즈는 오늘 교세라 돔 오사카에서 타지마 다이키를 선발로 내세워 지바 롯데 마린즈와 맞붙는다. 타지마는 올 시즌 네 경기에서 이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칠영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이닝 소화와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 지난 사월 삼십일 롯데전에서는 구 이닝 이 피안타 무실점 완봉승을 거두며 롯데 타선을 완벽히 봉쇄한 바 있다. 오릭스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를 기록했으나 경기당 평균 득점이 두 점에 머물며 타선의 침체가 뚜렷하다. 히로오카 다이시가 팀 내 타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득점권에서의 집중력이 떨어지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지바 롯데 마린즈는 요코야마 리쿠토를 선발로 예고했다. 요코야마는 이번 시즌 아홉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삼 점 오이, 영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번이 통산 세 번째 선발 등판이다. 최근 선발 등판에서는 이닝 소화와 안정감 면에서 뚜렷한 강점을 보여주지 못했다. 무엇보다 지바 롯데 타선은 최근 극심한 부진에 시달리고 있다. 최근 다섯 경기 중 네 경기에서 영봉패를 당했고 삼십이 이닝 연속 무득점이라는 기록까지 남겼다. 팀 타율은 영 점 이영오로 리그 최하위에 머물러 있으며 주전 타자 다카베 아키토만이 이 할 육 푼대 타율을 기록하고 있다. 득점 루트가 막혀있고 외국인 타자들의 부진도 길어지고 있다. 양팀 모두 선발진의 안정감은 있지만 최근 오릭스는 타선의 침체와 불펜의 불안정이 약점으로 남아있다. 지바 롯데는 극심한 타격 부진과 득점력 저하로 인해 경기 주도권을 잡기 어려운 상황이다. 롯데의 불펜은 최근 조금씩 좋아지고 있으나 마무리에서의 불안은 여전하다. 전반적으로 이번 경기는 오버 양상보다는 투수전 양상이 더 예상되지만 오릭스가 타지마의 호투에도 불구하고 타선 침묵과 불펜 불안을 극복하지 못할 경우 지바 롯데가 타선 집중력 회복을 계기로 상대 전적 전패 기록을 극복해낼 가능성이 존재한다. 오버 양상 속 오릭스의 두 점차 이상의 패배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지바롯데 승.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멤버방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멤버방 입장하시면 분석 비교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멤버방에 다양한 픽스터 분들이 많이 있으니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지켜보신 후 마음에 드는 조합픽 탑승하는 방법도 좋을 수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절대로 운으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이제는 스포츠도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